법인을 설립을 어찌하면 되는가? 설립을. 그럼 여러분들이 설립할 수 있냐? 그럼 지금 이거는 이 자본금은 지금 폐기가 됐습니다. 자본금. 그래서 서울에는 만원짜리 법인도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원짜리는 그렇고 여러분은 최소 1,000만 원 정도는 주고 만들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상호 본점 주소 있죠. 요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특히 상호 요거를 미리 조금 연구를 하셔야 되고, 우리 학원에 가면은 학원에 자유 게시판에 가면은 이 양식을 있습니다. 있어 가지고 제가 어제 오늘도 작업을 해갖고 새로 좀 바꿔놨어요. 조금 틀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바꿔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법인 양식은 그죠, 여기 있죠. 양식은 황경진 경매학원에 자유 게시판에 가면은 722번에 있다 합니다. 있는데 그냥 법무사 맡기면은 여러분들이 한 50만원에서 한 70만원 정도 줘야 될 겁니다. 그럼 뭐 본인이 하면은 한 20만원 이내에서 여러분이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한 30에서 한 50만원 정도는 막 세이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학원의 홈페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돼. 제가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은 그냥 뭐 쉽게 접근하고 딱 만들어놨습니다. 다음에 가셔가지고 황경진 경매학원 오죠? 하면 들어갑니다. 요 들어가면은 다음에는 네이버 가서 하면 됩니다. 황경진 경매학원 쳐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제 얼굴 한번 보고 인사 한번 하고, 알겠어요? 여러분 <laughs> 제 얼굴 보고 싶으면 요 들어오면 됩니다. 요 들어오면 얼마든지 있어요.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자, 공지사항은 주로 이런 겁니다. 공지사항은 요번에 이제 뭐 120기 이제 다음에 또 모집하겠죠. 하고 유튜브가 내일 합니다. 내일부터 이제 6시간씩, 4시간씩 오후 6시부터 합니다. 하고 그 책자는 지금 요겁니다. 요거를 내일 할 겁니다. 네, 그죠? 칼라, 그죠? 칼라 해가지고 서울에서 유명한 우리 김유수 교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요 책을 가지고 갑니다. 칼라는 470페이지입니다. 요거 가지고 이제 4시간씩 해서 20시간 뭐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을 좀 하셔가지고 여러분은 앞으로 유튜브 시대입니다. 지금 유튜브 시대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많이 공부도 해야 됩니다. 해가지고 이보람이는 월 매출이 얼마요? 40억. 우리 MBC하고 똑같아요. MBC하고. 그래가지고 MBC 노조에서 막 이보람이를 견뎌가지고 우리가 분발하자 하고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작년에 100억 정도 강남에서 빌딩을 샀는데 이보람이 누구냐? 그 뭐 6살짜리 꼬마 6살짜리.
장난감 사러 가고 사가지고 개봉하고 웃고 즐기는 것은, 제 경매는 유튜브 올려놨더니 인원이 뭐 지금 계속 오릅니다. 1,600명까지 올라왔는데 1월 달에 1,000명이 돌파되더니 2월 달 된 게 바로 한 600만 바로 붙었어요. 그러나 1,600명 됩니다. 시간은 원래 구독자가 1,000명하고 시간에 4,000시간 넘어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서너 달 하니까 되더라고요. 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급진적으로 한 45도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래서 아마 내년 이맘때면은 구독자가 최소 만 한 5,000명 정도 내지 한 2만 명 안 되겠나. 내 느낌은 그렇습니다. 한 2만 명. 그래 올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를 여러분 하시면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것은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경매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이보람이 같은 경우에는 꼬마들 하는 거니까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있다. 애들이 볼 수 있다. 언어가 필요 없고 이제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려고 하면 주로 음악 이런 거죠. 음악 같은 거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음악 같은 것도 많이 유튜브 구독자가 많이 늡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이 오셔서 많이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여기서 나왔네. 유튜브 수입이 얼마라고요? 월 평균 536만 원. 절반은 150만 원 못 받지만은 월 평균 한 536만 된다 하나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많이 있습니다. 이게 누구? 아이고, 아이고, 이건 내 얼굴이네. 그죠? 지금 신한은행도 유튜브에다가 전부 다 광고를 맡겼습니다. 옛날에 지상파 있죠? KBS 막 이런 데 줬는데 지금은 그래 안 가고 신한카드까지 전부 다 이제 유튜브 쪽으로 갑니다. 유튜브. 샘튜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이거 누구예요? 박말례 할머니. 그죠? 이분은 김동길 교수입니다. 이분은 나이가 연세가 92세인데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가 한 40만 명 정도 돼가 있어요. 얼마 안 됐는데 1년 되는 거 모르겠네요. 그래갖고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요거는 이제 우리 제 학원의 게시판 이야기고요. 괜히 요도 들어갔네요. 공지사항 가면 있고, 지금 자유 게시판에 가시면은 이게 보면 있어요. 이거 보면은 722번인가 있고요. 쭉 2페이지 보면 2페이지. 자유 게시판에 2페이지 보면은 자, 요 있죠. 아, 요거는 요거 가면 다 있습니다. 738페이지는 3개 다 해놨고요. 조금 세분해서 한 거는 요겁니다. 여기 있죠. 722번 해놨죠. 법인 신규할 때 등기소에 제출하는 거. 그 다음에 세무서에 등록하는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율, 요 세 개 해놨어요. 그래서 처음에 요거죠. 등기소. 요 봅니다. 요 보면은, 자, 이런 양식인데, 이 양식은 제가 요 파일을 해놨어요. 파일을 여러분들이 열면 됩니다.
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은 여기 빨간 데에다가 그것만 바꿔주면 됩니다. 자, 다 해놨죠. 제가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삼성 컨설팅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이제 다 해놨어요. 그죠? 요게 빨간 거 요거 있죠? 요거만 조금 손을 대면 됩니다. 수정이 되면은. 그러면 여기 이제 감사는 자기 배우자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요런 사람이 만약에 낙서 받을 때랍니다. 낙서 받을 때는 기일일찰표에 주식회사 삼성 컨설팅 주로 한 명이죠. 사내이사가 여러분 한 명입니다. 주로 내는 것이. 그래서 이 기일일찰표 쓰실 때는 여러분 가죠. 낙서 받아갈 때 쓰실 때는 주식회사 삼성 컨설팅 바로 밑에 칸에다가 사내이사 황경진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무슨 말이죠? 그래 또 뭐 가야 됩니까? 또 가자는 거. 등기부 등본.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직접 가면은 법인 등기부 등본. 그죠? 등기사항 증명서 하고, 그 다음에 신분증, 내 신분증 하고, 법인 도장 있죠? 도장하고, 그래 가서 찍으면 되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보통 우리가 주식회사 뭐 삼성 그 대표이사 황윤희 하면 되는데, 그때는 이사가 2명, 3명, 4명, 요때가 대표이사고, 주로 지금 하는 것이 90%가 1인 법인입니다. 1인 법인. 그래서 사내이사 홍길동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감사는 요때만 한번 등장하는 거지 다른 데는 쓸모가 없어요. 대출 받아갈 때도 감사서도 안 하고 막 딱 요때만 한번 그냥 서류 만들 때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서류가 다 해놨어요. 제가 쭉 가면 첨부 서류 요거는 뒷페이지에 전부 다 되어 있습니다. 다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해야 될 거는 요거 있죠. 잔고 증명서 했네. 여기 보면요. 여기 있네. 여기에서 요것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준비하고 요거 하나 구청 가서 내든지 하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요거 두 개 내면 되고 요것만 준비하시면 된다 합니다. 그럼 다 써놨죠. 그 다음에 개인, 여기 이제 법인 도장을 하나 새기게 됩니다. 동그란 거죠. 5만짜리 하나 새기고 개인, 법인, 개인 인감, 법인 인감 다 써놨죠. 그럼 요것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뭐 보통 다 하더라고. 자, 이 다운 받아가지고 하더라고. 법무사 맡겨도 됩니다. 잘 모르면 법무사 맡기세요. 맡기면은 자본금 따라서 자본금이 예로 1,000만 원이면 좀 작고 5천만 원 같으면은 보통 한 50만 원, 70만 원 아마 돌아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본금 따라서 정관 있죠. 정관도 지금 여기 중요합니다. 정관의 목적 있죠. 요거는 우리 경매에서 관련되는 정관을 이어놨어요. 그럼 요거 그대로 쓰면 됩니다. 요거 그대로 쓰면 됩니다.
나중에 설립하고 그 지배인만 딱 둬도 상관없는 건가요?
누구요?
지배인만 딱 둬도 상관없는 건가요?
아니, 혼자입니다. 혼자. 혼자 1인 법인입니다. 1인 법인. 지금 요건 다 1인 법이니까 여기에서 여러분 이름하고 상호만 조금 바꾸면 된다. 나머지는 뭐 크게 신경 쓸 거 없어요. 다 해놨기 때문에. 그죠?
신경 쓸 거 없어요. 이거 다 제가 요것만 세금을 구청 가서 내면 됩니다. 13만 5천원. 여기는 원가죠. 등록 면허세니까 요것만 내고 하면은 결국 한 20만원 정도만 들면은 아마 다 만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까지입니다. 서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쭉 만들면 됩니다. 요 등기소 가서 이걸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공부 삼아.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자, 다시요. 황경진 경매 전문 학원에 와서 어디 갔죠, 제가? 자유 게시판에 가서, 그죠? 722번을 갔습니다. 722번. 그거 한번 있습니다. 양식이 있고, 그 다음 또 봅니다. 이 2페이지 보면은 요 있는데, 또 이제 법인을 만들고 나면 이제 뭐 해야 됩니까? 법인 만들면은 법인 등기부 등본하고 법인 인감증명 주죠. 그놈 들고 어디 가느냐? 세무서 가야 돼. 세무서. 그죠? 세무서 가서 그럼 할 게 뭡니까? 여기 있죠. 자, 지금 여기 됐습니다. 여기 이제 됐고, 여기 721번에는 이제 세무서 한번 갔다 와요. 세무서. 세무서를 한번 가야 되는데, 세무서 가는 양식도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 있죠. 요것도 최근 거, 최근 개정판을 또 바꿨습니다. 오늘 강의 본 게 좀 2018년도 끼더라고요. 또 바꿔놨어요, 내가. 최근 거 바꿔. 여기 있죠. 삼성 컨설팅에서 넣습니다. 넣고, 여기 보면은 이제 부동산 매매 해가지고 임대차 기간을 한 2년 넣고요. 보증금을 100만 했습니다. 100만 원. 100만 해갖고 넣었습니다. 넣어가지고 주주 명세 있죠. 주주 명세 요거는 두 사람, 내하고 와이프하고 배우자, 그러면 됩니다. 그걸 넣어가지고 했습니다. 그 다음 임대차 계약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여기서 빨간 것만 조금 수정하면 될 겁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럼 세무서 한번 갔다 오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게 사업자 등록이 됩니다. 법인 사업자가. 이제 등록된 그거를 가지고 사업자 등록이 되죠. 아까 법인 등기부 등본 나오죠. 등기소에서. 그럼 사업자 등록도 나오고, 그러면 이제 사업자 번호를 왜냐 그러면은 여기 쓸 때 보면 사업자 등록 번호 쓰는 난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업자 번호를 미리 만들고, 그러면 이게 만들려고 하면 한 2주, 법인 한다고 한 1주, 사업자 한다고 한 1주 이러면 한 2주 잡힙니다. 그래서 2주 전에 미리 하셔야 돼. 하시라 그러면 응찰하기 전에 한 2주 전부터 법인 빨빨 들어가서 만들어 넣고, 나오면은 바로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 신청하고, 그러면 두 개 나오죠. 세무서 사업자 등록 나오고 법인 등기부 등본, 법인 인감 나오죠. 그럼 그 세 개가 있으면은 이제 응찰할 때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미리 해놓는 게 좋겠다. 그러면 보통 안 좋은 점이요. 세무기장을 좀 몇 개 있네요. 세무기장. 보통 세무기장은 월에 10만 원에 부가세 10,000원이니까 한 11만 원 정도. 그죠? 무슨 말이죠? 막 그 정도는 여러분이 이제 비용이 조금 지출될 겁니다. 지출된다. 세무사한테 맡긴다. 이랍니다.
어려운 거 없죠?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법인 설립은 막 그 정도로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다 배웠을 겁니다. 자, 법인 설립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까? 안 듭니까? 응? 마음이 들어요? 안 들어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요 양식이 여기 있고, 이런 양식은 우리 학원에 여기 보면 있다. 그죠? 등기소, 세무서 가는 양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 요거는 세율. 아까 막 참고 자료 해놨으니까 참고 보시면 되고. 자, 10분 쉬고 이제 다시 또 달리겠습니다. 10분 쉬겠습니다.